용양봉저정. 한강대교 남단 노들역 인근에 용양봉저정이 있습니다. 용양봉저정은 1791년 정조가 수원 하산에 있는 아버지 사도세자 무덤인 현륭원에 참배하러 갈 때 쉬던 행궁으로 쓰던 곳이랍니다. 용양봉저정의 위치가 한강 조운의 요지인 노들나루 앞이었는데 비슷한 시기에 배다리를 놓고 조운을 돕는 관청인 주교사도 세워졌답니다. 여기서 보이는 한강 이북의 산봉우리가 마치 용이 머리를 들며 솟아오르고 봉황이 날아오르는 것 같다 하여 용봉저정이라는 이름을 지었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